실제로 너무나 터무니없는 걸로 고발당하고 이래서 제가 조사받을 때 수사관들이 아, 자, 이거 저희가 바로 뭐 불송치할 거예요. 뭐 빨리 끝냅시다 이러고 실제로 한두 시간 안에 끝내는 조사는 아 이거 쉽다. 금방 느껴지는. 그리고 마지막에 화이팅! 이러, 왜냐면 또 강남경찰서에 또 저랑 성향이 맞는 분들도 많으니까 네, 응원합니다. 저도 구독자 이런 분들도 있어요.
개소리를 작작해야지. 자, 형님들, 제가 어제 새벽에 한 시부터 두 시까지, 아, 세 시까지 라이브를 했죠. 매불쇼 찍고 국감 찍고 김세의가 아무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. 며칠이 지나서 우리 세의가 헛발질을 존나 합니다. 자폭을 해요. 그 이후에 어떻게 됐냐면요. 오- 경찰청장님이 오늘 아침에 브리핑을 했어요. 브리핑을. 자, 어제 새벽에 헛발질 하자마자 이 기사가 떴습니다. 김세의 씨 관련 사건들에 대해 늑장 수사 의혹을 인정하고 해당 사건들을 수사할 집중수사팀을 지정했다 라고 밝혔습니다. 세의가 헛발질 하자마자. 그리고 앞으로 더 속도감 있게 수사가 진행될 것 같다라고 얘기하셨고요. 자, 수사 삼 과로 지정이 됐고요. 박 청장은 수사 공정성 논란에 대해 공정하게 수사할 수 있도록 할 것이며 우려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라고 일축을 했습니다.